김종규와 사랑에 빠진 황정음. 농구계의 이민호, 겸손한 성격으로 매력 발산. 최근 연예계와 스포츠계가 큰 관심을 보인 커플이 탄생했다. 바로 배우 황정음과 농구선수 김종규의 로맨스가 화제다. 황정음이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김종규는 농구 팬들 사이에서 농구계의 이민호라 불리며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자랑하는 선수다. 33세의 그는 황정음보다 7살 어리지만 두 사람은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가고 있다. 황정음은 최근 한 인터뷰에서 최근 농구 스타 A와 사랑에 빠졌다고 밝혔고 그 스타가 바로 김종규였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김종규는 원주 DB 프로미의 주요 선수로 그의 농구 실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다. 하지만 그가 더욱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그의 겸손한 성격 때문이다. 그는 항상 팀원들과 팬들을 존중하며 겸손한 태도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러한 그의 성격은 황정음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왔다고 한다. 황정음의 한 지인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던 황정음을 김종규가 많이 위로해줬다. 그 과정에서 서로에게 끌리게 되었다고 전했다. 두 사람은 공공장소에서 데이트를 즐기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황정음은 2016년 사업가 출신 골프 선수 이영돈과 결혼해 다음 해 아들을 얻었지만 2020년 위기를 맞았다. 이후 재결합해 2022년 둘째 아들을 얻었지만 올해 2월 결국 이혼 조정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발표했다. 이러한 복잡한 개인사를 겪고 있는 황정음에게 김종규는 큰 위로와 지지가 되고 있다. 김종규는 인터뷰에서 황정음과의 관계는 저에게 큰 의미가 있다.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정말 행복하다고 말했다. 두 사람은 현재 서로를 지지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많은 팬들이 이들의 관계를 응원하고 있다. 황정음과 전 남편인 골프선수 이영돈은 한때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커플 중 하나였습니다. 그들은 2016년 2월에 결혼식을 올렸고 2017년 8월에 첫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로맨틱하고 달콤한 이야기는 2020년 9월 황정음이 구체적인 이유를 밝히지 않은 채 이혼 소송을 제기하면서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누구도 이 갑작스러운 결정의 진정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2021년 7월 황정음은 두 사람이 화해 과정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함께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하면서 희망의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이들의 재결합은 8개월 후 둘째 아들이 태어나면서 더욱 확고해졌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듯했지만 2024년 초 황정음은 다시 한번 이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에는 남편의 외도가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황정음은 개인 SNS에 한 미스코리아 참가자가 이혼 대기 중인 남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암시적인 글을 올렸습니다. 이는 소셜미디어와 언론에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곧이어 황정음이 언급한 여성은 명예훼손으로 황정음을 고소하며 역공을 펼쳤고 황정음은 공개적으로 사과해야 했습니다. 이 사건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황정음과 이영돈 사이의 관계에 대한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재 황정음이 이혼 절차를 완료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스타들의 개인 생활과 그들이 직면한 압박에 대해 많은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재능 있고 사랑받는 여배우였던 황정음은 자신의 결혼 생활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황정음과 이영돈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갈등, 오해, 심지어 배신까지 이들의 관계는 회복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개인 생활을 공개하고 대중의 판단에 직면하는 것은 큰 도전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이혼 이야기가 아니라 결혼 생활에서 인내, 신뢰, 그리고 용서의 중요성에 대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황정음은 자신의 삶과 자녀를 지키기 위해 고통과 상실을 감내하며 진실을 마주하기로 선택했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다양했습니다. 일부는 그녀의 결정을 동정하고 지지하는 반면 일부는 비난하고 그 고발의 진실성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황정음이 자신과 자녀를 보호하기 위해 보여준 강인함과 용기입니다. 황정음과 이영돈의 이야기는 아직 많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유명인들의 삶 역시 많은 어려움과 도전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폭풍이 지나간 후 황정음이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황정음과 김종규의 로맨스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를 넘어 서로의 아픔을 치유하고 지지하는 아름다운 이야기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농구계의 이민호로 불리는 김종규의 겸손한 성격과 황정음의 강인한 모습이 어우러져 더욱 특별한 커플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 커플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행복한 이야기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앞으로도 이들의 사랑이 변치 않기를 바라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길 응원하는 바이다. 연예계는 사랑 이야기, 스캔들, 그리고 눈부신 성공 이야기들로 가득할 뿐만 아니라 팬들의 다양한 반응이 펼쳐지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스타가 새로운 연애를 공개하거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하거나 스캔들에 휘말릴 때마다 팬들의 반응은 항상 주목을 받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지지나 비판을 넘어 팬들의 감정과 생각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반영합니다.
배우 황정음과 농구 선수 김종규의 로맨스가 공개되었을 때 많은 팬들은 강력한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하는 축하 메시지들이 넘쳐났습니다. 많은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나이와 개인적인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 진정한 사랑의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사람의 사진과 동영상은 빠르게 퍼지며 화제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기쁨과 함께 일부 팬들은 걱정과 의구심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몇몇 팬들은 이 관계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이것이 단순한 홍보 수단이 아닌지 의심했습니다. 특히 황정음이 이혼 절차를 진행 중인 상황에서는 이러한 의구심이 더 커졌습니다. 팬들은 새로운 관계가 그녀에게 추가적인 압박과 스트레스를 줄까봐 걱정했습니다. 이러한 보호와 걱정은 팬들이 스타에게 느끼는 깊은 애정에서 비롯됩니다. 부정적인 반응과 비판도 피할 수 없습니다. 일부 충성스러운 팬들은 그들의 이상적인 이미지가 변하는 것을 보고 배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소셜미디어에 부정적인 댓글을 남기며 스타의 개인적인 결정을 비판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때때로 실망감과 상실감에서 비롯되며 팬들이 가진 스타의 이미지가 바뀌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팬들은 호기심과 탐구심으로 반응합니다. 그들은 새로운 관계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찾고 커플의 생활에 대한 모든 세부 사항을 주시합니다. 이러한 팬들은 팬페이지를 만들고 토론 그룹을 형성하며 관련된 모든 것을 공유합니다. 이 호기심은 단순히 스타에 대해 더 많이 알기 위함일 뿐만 아니라 팬들 간의 단합과 활발한 커뮤니티를 형성하게 합니다. 일부 팬들은 스타에게 깊은 공감을 표하며 심리적인 지지를 보냅니다. 황정음이 이혼 과정을 겪고 새로운 사랑을 찾았을 때 많은 팬들은 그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심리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타들도 우리와 같은 감정을 가진 사람임을 이해하며 그들의 어려운 시기를 함께 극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스타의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항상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기쁨과 지지에서부터 의구심, 비판, 그리고 공감에 이르기까지 각 반응은 팬들의 감정과 생각의 다양한 측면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반응은 스타와 팬 사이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며 인간 감정의 복잡성과 깊이를 보여줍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이러한 반응들은 연예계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더욱 흥미롭고 매력적으로 만듭니다.